알겠어.
엄청
아까 몇 번, 몇 번부터 풀었지?
오십팔.
아니, 아니, 처음에 여기.
육십삼이요. 아, 육십이.
자, 봐봐. 들어봐. 경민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이차함수래. 밑줄 해야지.
네.
심심해서 좀 아니지. 이차함수다 라고 했어. 그럼 에프엑스를 쓸게. 잘 모르겠으니까 뭐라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입니다 라고 쓸게. 여기까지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어? 뭔가 희한한 얘기가 하나 있네? 여기다 넣어봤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의 디엑스라는 거에다 넣어봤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잖아.
네.
그러니까 얘도 지금 마이너스에서 자기까지 왔잖아.
네.
요말 나오면 다 뭐 하려고? 우함수, 기함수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 차, 일 차 상수잖아. 뭐를 없애버리고? 일 차를 없애버리고. 일 차를 없애버리고
네.
몇 배하고?
이백.
두 배하고, 이 배하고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씨의 디엑스 했다고. 이랬더니 이에 얘 적분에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씨엑스인데 다운하고 받아. 선생님한테. 니 하나 받고 누구 또 줘.
팔.
어. 그 두 개 앞으로 옮겨줘. 혜정이 하나 주고. 영부터 일까지. 하나는 놔주고.
네.
어. 아. <laughs> 안 주려고 했는데. 자, 요렇게. 됐어, 여기까지? 일 넣었어. 일 넣었더니 뭐래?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일 넣었더니 C야. 이씨야, 이씨. 이씨.
아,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근데 요게 지금 뭐 한 거야? 얘 한 거야, 얘.
예.
물론 영 넣었더니 몇이래? 마이너스 일이래.
마이너스.
그럼 여기다 영 넣었더니 마이너스 C에다 마이너스 일을 먼저 놓고 가면 계산이 조금 더 편했을 수 있겠어.
네.
그럼 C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넣고 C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X였고 여기다가 일 넣었더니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이인 거야. 그냥 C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만 넣은 거야.
됐어?
네.
자, 이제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야. A, B 두 개잖아. B까지 알아야 하잖아. 미지수 두 개니까 식 몇 개가 필요해?
두 개.
두 개가 필요해. 그래서 얘 봤더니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두 개를 구할 수 있잖아. 그냥 기계적인 거야. 여기까지가 됐으면 계산하는 거 아니야. 머리 쓰는 거 아니야. 그냥 손으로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 제일 왼쪽 거 요거 구해놨고 얘 적분 영부터 일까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dx입니다. 라고 적분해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삼승
C에다가 마이너스 일밖에 넣어요.
이분의 일 bx의 제곱. 물론 여기도 C, C자리에다 뭐 놨다고? 마이너스 일 놨다고. 마이너스 일에 영부터 일까지래.
마이너스 이거잖아. 마이너스 일이면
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X.
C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잖아. 아니 그니까.
마이너스 일 적분.
근데 마이너스 이가 아니잖아.
어.
아니 이 곱하기 적분하면 마이너스 아니 이 C잖아. 아니 적분한 거 얘기한 거잖아 지금.
에이엑스의 제곱 bx 마이너스 일에 dx 했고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삼승 이분의 일 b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하고, 그럼 나온 거 가지고 는 하나 만들고 는 하나 만들었더니 식이 정리가 되겠지?
적분하자고 하지 말고. 네.
이거 연립해주면 a, b 값 나오겠지? C는 어차피 마이너스 일인 거 알고, 그럼 거기다 이제 집어넣으래. 에프 삼 집어넣으면 되네. 아무것도 별건 아닌데 되게 귀찮지 문제가.
네.
비상교과서의 특징이야. 상당히 문제가 좀 더러워. 음, 계산 끝까지 더 귀찮아.
네.
이 간다!
네.
됐지? 오케이. 오케이. 본론까지 얘기가 됐고. 자, 다음 페이지로 하나 가볼까? 다음 문제로. 자, 이거 한번 해봐. 괜찮네. 다음 문제 해봐.
어, 이건, 이건 의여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네. 의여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 봐볼게. 다음 그림 같을 때 얘를 구하시오야. 다음 그림 같을 때 얘를 구하시오. 선생님이 함수 나오면 항상 여기다가 동그라미 하라고 그랬어. 동그라미를 좀 해라 그랬어. 동그라미를 해라. 자, 에프엑스에 대해서 적분을 할 건데, 계산할 건데, 요놈이 에프엑스가 삼차함수라는 어떤 얘기만 줬지, 얘가 뭐를 지나고 어쩌고저쩌고 이딴 얘기를 하나도 안 줬어. 그렇지? 안 줬다? 지금 요거 에프엑스의 형태 얘기만 준 거야. 에프엑스의 형태만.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를 적분을 하래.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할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할 거야. 그럼 적분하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적분이 될 거야. 물론 밑에가 이제 마이너스 부분의 넓이가 훨씬 크네. 크네. 자, 근데 뭐를 줘놨어 지금?
Y.
극값의 형태를 줬지?
네.
극값의 형태를 줘놨어. 극값의 형태를 줘놔서, 그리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일입니다요. 도 줘놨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입니다요. 도 줘놨어. 그럼 이제 원칙적으로 푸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 극값을 줬잖아. 그럼 뭐를 할 수 있어? f prime x를 할 수 있어? 맞아, f prime x를 할 수 있어?
네.
f prime x는 얘의 근은 뭐야? 극값을 가진 x값이잖아. 그럼 뭐뭐가 근이야? 일과 마이너스 일이 근이지?
네.
뭔 말이지, 돼?
네.
근데 이런 거 잡을 때 항상 선생님이 조심할 게 뭐라고 그랬어?
A.
A 잡으라고 그랬어. 반드시 A 잡으라고 그랬어. 그래, 아직도 여기서 그냥 뻥하고 있는 사람들은 안 돼. 이게 가장 포인트야. 도함수의 어떤 부분을 잡을 때는 최고차항 모르니까 에이오라고 잡는 거야. 에이오라고 잡는 거야. 다 이해가지? 그러면 전개를 했더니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야. 맞지?
네.
맞아. 근데 우리한테 주어진 자료가 두 개 있어. 뭐뭐 있어? 요거 있어. 일, 일 지납니다. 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지납니다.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얘를 뭐 할 수 있어?
적분했어. 무슨 적분이야? 정적분이야? 부정적분이야?
부정.
부정적분이야. 적분했더니 삼분의 a의 x 삼승에 에이엑스의 적분상수 c입니다까지 생긴 거야. 됐어?
예.
근데 여기도 있어. 여기 영 마이너스 일 지난대잖아. 영 마이너스 일 지나면 c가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제 a만 알면 되겠지. A 알려고 일 일이래 넣어볼게. 에프 일은 삼분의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일입니다. 이렇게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이가 이입니다. 따라서 이 이 떨고 넘어갔어요. a는 몇? 마이너스 삼입니다. 됐어. 됐어, 여기까지도?
예.
그럼 a가 마이너스 삼입니다까지 보는 과정 됐어?
예.
그럼 a가 마이너스 삼이래. 따라서 에프엑스가 완성됐어. 여기다 넣게 마이너스 삼을. 그럴 때 뭐야? 마이너스 엑스 삼승 마이너스 넣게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까지 갔대? 갔대 안 갔대?
갔어요.
어. 아. 최종적인 질문이 뭐야? 요게 질문이잖아.
네.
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이것도 우함수, 기함수 썰어낼 거란 말이야. 미리 생각하고 가라고. 뭐 집어넣었어. 마이너스 x 삼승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디엑스입니다. 아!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나오면 홀수 차수는 어쩌라고 그랬어? 지워버리라고 그랬어. 짝수 차수나 상수는 어쩌라고 그랬어? 두 배라고 그랬어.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일의 디엑스입니다. 이렇게. 이해됐어? 그러면 두 배에 마이너스 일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x에 영에서 일까지지? 일 집어넣었더니 몇이래? 마이너스 일에. 그래 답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이해가 뭔 말인가?
네.
처음에는 되게 뭔가 어려운 것 같았던 문제인데 그러지 않아. 힌트가 뭐였었어?
삼차원도.
극값인데 극대값과 극소값 줬어. 왜, 왜 잊었어, 그러면? 이해됐어?
네.
안 왔어? 안 왔어? 왜? 추워서?
거짓말이에요.
나한테 화났어?
와.
와,
너한테 화났어.
무섭다.
갓나 무섭다. 씨. 이해됐지?
예.
어, 이따가 나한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오늘 끝내줄 거야. 오늘 배운 것도 나한테 설명할 줄 알고 풀어야 돼. 한숨 쉬면 안 돼.
아이고.
네가 한숨 쉬면 나는 이렇게 가슴이 철렁 무너져. 한숨 쉬면. 됐지? 이해 안 가는 사람 질문해. 다 이해 간 걸로 알고 있다고 확인할게. 자, 한 개만 더 볼게. 이건 의고교가 돼 있는 거네. 요걸로 올까? 요걸로 올까? 요걸, 요걸로 올까? 뭘로 올까?
옆집으로.
자, 그래. 요걸로 먼저 얘기를 할 테니까 들어봐. 요것도 그냥 지금 풀어주는 문제는 다 빨간색 해가지고 본데 다시 올려. 자, 질문이 뭔가 봐봐. 질문이 요거야. 아, 눈치 까졌어. 눈치가 딱 보여. 뭔 눈치가 보여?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라는 것 때문에 우함수, 기함수 얘기가 될 거라는 게 눈치 찾았어. 눈치 찾았어?
예.
자, 그래놓고 문제를 눈을 크게 뜨고 열린 마음으로 봐봤어. 아, 이 새끼가 보였어. 뭐가 보여?
Y축 대칭.
오케이, Y축 대칭이 보여. Y축 대칭이 우함수인지 보여. 우함수라고 그러면 옆에 딱 이것까지 생각해버려. 짝수 차수일 거다라는 것까지 생각해버려. 짝수 차수일 거다라는 것까지. 짝수 차수일 거다. 보였어? 자, 이제 봐. 질문을 볼게. 선생님이 곱하기 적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미안해. 분배.
뭐 못한다고 그랬어?
아, 아니.
그래, 분배한다고 그랬어? 그래, 분배할게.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할게. 그러면 적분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x의 에프엑스의 디엑스고 빼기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삼의 에프엑스의 디엑스인 거야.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이해하고, 이해하고 자시고 놀 거 없지. 그냥 분배한 거지 이건. 설마 이거 이해 안 간다고 뻑. 여기 갔지? 자, 이제부터야. 봐. 얘가 뭐라고 그랬어? 짝수차수라고 그랬지? 짝수차수하고 x가 만났어. 짝수차수야, 홀수차수야? 곱하기 하면 홀수차수지?
아니요.
요것 때문에 이게야. 다시 잘 봐. 얘가 짝수차수야.
네.
근데 여기다 x가 곱해졌어. 그럼 홀수차수가 돼버린 거야. 홀수차수가 됐다는 건 우함수야, 기함수야?
미안.
기함수가 됐으냐 영 돼버린 거야. 빵.
어? 그러면 이 새끼만 남았어. 삼은 나갈 수 있다고 그랬잖아. 마이너스 삼 해놓고 반전이야 영부터. 아, 마이너스 삼이 아니지 그럼. 마이너스 육이야지. 마이너스 삼 나간 거야. 두 배니까. 에프엑스의 디엑스더라고. 근데 여기 봤네. 영부터 이까지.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문제 있었잖아. 맞아?
네.
얘가 몇이었대? 마이너스 사였잖아. 두 개 곱했더니 이십사입니다.
이십사.
아, 다 이십사입니다. 완전 재밌네.
음.
이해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아니요.
어, 가는 거지? 좋아. 좋아.
마이너스 사가 된다고? 마이너스 육이라고? 이를 곱, 이를 곱한 거 아니야?
삼이 나갔고 두 배니까 마이너스 육.
나는
됐지? 자, 다음 문제 간다.
네.
가도 되지?
네.
좋아. 이게 다음 거야. 역시 의고 교과서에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또 어때? 곱하기 적분 어떻게 하라고? 못한다고. 그냥 어떻게 하라고? 다 분배하라고. 다 분배하라고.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잖아. 이거 뭐는 날려버리고 홀수 차수는 빨리 날려버려. 짝수 차수와 상수 남는 거에만 두 배 가지고 영부터 일까지. 자기가 할 수 있지? 어, 됐어. 그럼 자기가 하면 돼. 아, 요거 하나 더 선생님은 어! 나 요거 얘기하려고 그래. 봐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지? 어이?
네.
오엑스 삼승 어떻게?
날려요.
날려버려. 삼 엑스 제곱은 두 배 해버려. 이게 두 배로만 묶어갈게. 짝수 차수는 두, 두 배 하잖아. 얘는 두 배로 넘어갔어. 삼 엑스 제곱. 이의 절대값 x는 어떻게 해야 돼? 날려야 돼? 두 배 해야 돼?
두 개 다예요.
생각해봐.
날려야 돼.
얘는, 얘는 X축 대칭이야? 아, Y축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야?
Y
Y축 대칭 생각을 좀 해봐. Y축 대칭이잖아. V자니까.
네.
Y축 대칭이야. 두 배로 넘어가겠지? 네. 두 배로 넘어가서 절대값까지 뛰어. 왜? 오른쪽만 계산할 거니까. 플러스 일 디엑스는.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야? 이의 절대값 x가 두 배에 영, 이 가면서 그냥 이엑스로 간다는 거. 왜? 그림이 절대값 V자더란 말이야. 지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를 하래. 근데 이렇게 하는 거나 영부터 이까지 하는 거에 두 배 하는 거랑 똑같다고. 즉 우함수라고, 우함수. 이제 미적분 이 가지고 이과가 삼각함수를 배우고 나면 이과는 더 좋아서 미쳐버려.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가지고 x랑 만나고 지수로고 ln 함수와 만나갖고 해. 듣기만 해도 너무 기쁘지.
문과 하고 싶지? 내, 내가 얘기해줬지?
네.
서울대 경영학과하고 경제학과는 문과가 가형 보면 가산점 있다고. 어. 서울대는 버렸는데. 할 수 있겠지?
네.
자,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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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봐봐, 봐봐, 야, 야. 눈치 까져, 안 까져?
가요.
까지지?
네.
내 갑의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우함수, 기함수 따라가면 될 거야. 내 기쁨을 뺏기 싫어서 이제 요건 넘어갈 테니까 니네가 해보고. 자, 요 얘기 하나 할 게 있어. 유형 십오가 모의고사와 수능이 꽤 자주 나왔었어. 근데 이번에 니네 교과서가 싹 바뀌, 바뀐 니네 상태 교과서를 싹 찾아봤더니 희한한 걸 하나 발견했어. 교과서에 없어.
하지 마요.
모든 학교의 교과서에 다 통틀어 봤는데 없어. 그래서 얘는 학교 내신 시험에서 등장하기가 힘들 거야. 학교에서 혹시 수학 선생님이 얘들아 주기함수에 관련된 건 이런 거야 라고 강조를 해준다면 다시 나한테 꼭 얘기를 해. 근데 그게 아니라면 교과서에 없어서 학교 시험에는 못 나와. 근데 삼 학년들 모의고사를 봐봤더니 모의고사에는 나와. 그래서 이제 요 얘기는 어, 나중에 그래도 될 것 같아. 유형 십오는 넘어가고. 아주 아주 멋진 건데 재미 아주 아주 멋진 건데 그냥 참을게.
아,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유형 십육이 유형 십육과 유형 십칠이 있는데 유형 십육과 유형 십칠은 모의고사도 물론이고 학교 시험이고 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올 거야. 둘 중 하나가 나올 거야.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잠깐만 보고 어디까지 이제 보고 문제도 되게 많아요. 아, 조금 쉬었다 하겠어 얘들아. 좀 쉬었다 할게. 어. 어.
근데 여기 처음에 홀수
아, 이게 만약에
이게 없어야 돼.
실승과 유승이 합쳐졌잖아.
얘가 이게 짝수래.
전체는 우함수 기함수라고 얘기 못하고 얘만 따로따로 보는 거야, 얘만.
조건이. 그래서 얘가 짝수함수래.
아, 그래서 그냥 영 다시
그래서 그 이
그렇지. 그래서 지우고 살리고 지우고 살리고.
근데 만약에 근데 x에다가 짝수 차수 곱해, 곱하면
곱하고 홀수 다 없앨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는데. 근데 이게 짝수인데 x
어.
홀수 차수인 건 아니고 거기에서 짝수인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곱하면 전부 다 홀수가 될 거 아니야, 차수가. 그래서 다 없어진대.
X 곱하면.
근데 이거 짝수 차수에다가 x를 곱해서 도현아.
생각을 봐봐. 얘가 막 일 플러스 엑스 제곱 플러스 막
백 퍼센트 다 홀수 차수야, 짝수 차수야.
근데 짝수 여기도 막 홀수 같은 거 섞여 있잖아.
엑스 네제곱이야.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 하고 영 붙일 때 이게 안 없어지잖아. 이렇게는. 근데 여기다 x 붙여가지고 x 붙여가지고 다 없어진다고.
이때는 에프엑스 자체가 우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짝수 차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아,
홀수 차수가 없어.
이거 이거
그냥 그 자체가 다 우함수.
자체, 그렇지, 그렇지.
홀 차수 한꺼번에 다 없어진다고.
자체가 다 우함수이기 때문에 우함수 얘기가 나온 거야. 얘는 에프엑스가 우함수, 기함수 얘기를 못 하는 거야.
근데 얘는 그대로.
따로 따로 띄었을 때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이거 통째로 덩어리 자체가 우함수.
이 그 기함 기함수가 우함수라는 거 알지? 응, 얘가 없어져.
여기다가 이제 x 곱하니까 다 홀수 차수 되겠지.
이응이야.
이해됐지?
얘는 한번 또 앞으로 쓰잖아, 진짜.